안녕하세요. 서울신학대학교 김성원 교수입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과 함께 걷고자 하는 마가복음 14장의 오솔길은 지난 11장에서 시작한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중에서 수요일과 목요일에 있었던 일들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14장 1절에 이틀이 지나면 유월절과 무교절이라 하는 표현과 또 12절에 무교절의 첫날 곧 유월절 양 잡는 날에 라는 말에서 우리는 오늘 우리가 걷는 14장의 오솔길에 나타나는 이 모든 사건들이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생애 가운데서 수요일과 목요일에 있었던 사건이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에는 예수님의 마지막 일주일 가운데 수요일과 목요일에 일어난 정말 많은 사건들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분량을 보더라도 자그마치 72절이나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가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간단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수요일에는 베다니 마을 시몬의 집에서 예수님의 머리에 향유를 붓는 에피소드가 나오고 있습니다. 거기에서 예수님은 자신의 죽음을 예고하십니다. 제자들은 불안해합니다. 그리고 다음날 목요일 저녁에는 최후의 만찬이 있습니다. 다빈치가 그린 그 그림으로 잘 알려진 바로 그 최후의 만찬 장면입니다. 그 자리에서 제자들은 주님과 끝까지 함께 갈 것이라고 지키지 못할 약속을 합니다. 그리고 목요일 밤에는 이어서 감람산으로 이동하면서 찬양하면서 그곳에 가서 예수님께서는 피땀을 흘리는 기도를 하시게 됩니다. 그 자리에서 예수님은 다시 한번 자신의 처형을 예고하십니다. 그리고 성전 수비대에 의해서 결국 체포되십니다. 그것에 놀란 제자들은 모두 도망을 가게 됩니다. 예수님을 체포한 그들은 예수님을 대제사장 집으로 데려가서 신문하게 되는데요. 자세히 우리가 이 본문을 들여다보면 재판의 공정한 규정과 절차가 지켜지지 않는 불의한 신문이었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한편 수제자 베드로는 몰래 대제사장의 집에 들어가 자리를 잡고 앉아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예수님의 제자라는 사실이 발각됩니다.
당황한 베드로는 예수님을 부인하는 말을 세 번이나 하게 됩니다. 그때 닭이 우는 소리를 듣게 됩니다. 우리가 카톨릭 교회당을 지나다 보면은 가끔 지붕에 닭의 장식이, 닭 모양의 장식이 있는 것을 보는데 바로 그것이 이 이야기에서 연유한 것입니다. 이처럼 많은 사건들이 숨막히게 전개되는 마가복음 14장은 클라이맥스를 향해 질주하는 바로 그 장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 14장을 어떻게 한마디로 정리해 볼 수 있을까요? 아마도 우리는 어둠이 깊어간다, 혹은 밤이 깊어간다, 이런 말로 14장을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이 14장 전체에는 어둠이 깔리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먼저는 자신의 지위와 권력을 유지하고 싶었던 예수님의 그 인기와 예수님의 그 진리를 질투했던 유대교 지도자들이 그들의 그 어두운 생각으로 빛이신 예수님을 제거하기로 결정하고 결행하는 장면이 나오고 있습니다. 또한 제자들은 어떻습니까? 3년 동안이나 예수님을 따라다니며 배웠지만 그들의 마지막 결론은 예수님이 자신들이 바라던 정치적인 메시아가 아니라는 생각에 어둠과 절망에 빠지게 됐고, 그 제자들 중에 한 사람인 가룟 유다는 돈을 또 좋아했기 때문에 자신의 스승인 예수님을 대제사장에게 팔기로 하고, 그리고 실제로 그 감람산에서 예수님이 누구인지를 보여주기 위해서 배신의 입맞춤을 예수님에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러한 어둠이 깔리는 장면 속에서 결코 예수님을 버리지 않겠노라고 맹세했던 제자들은 모두 혼비백산해서 줄행랑을 쳤습니다. 심지어 어떤 제자는 예수님을 잡으러 온 그 군병들에 의해서 붙잡히게 되자 자신의 옷을 벗어버리고 벌거벗은 몸으로 도망하는 장면도, 정말 코믹한 장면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아까 본 것처럼 수제자 베드로조차도 예수님을 세 번 부인하는 어두운 장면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가복음 14장의 이야기 전체에서 우리는 오늘 우리의 어둠을 느껴보게 됩니다. 역사의 어둠이 깊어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 이웃들의 절망이 느껴지는 요즘입니다. 아니, 집안에 갇혀 살아가는, 서로 만날 수도 없는 이 겨울, 우리의 겨울은 쓸쓸하기만 합니다.
그런데 마가복음 14장은 하나의 복선을 깔고 있습니다. 한 여인이 자신의 향유 옥합을 깨뜨려서 주님의 죽음과 장례를 예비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예수님의 죽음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것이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또한 예수님은 그 최후의 만찬 식탁에서 떡과 잔을 제자들에게 주시면서 자신의 죽음이 제자들을 위한 그리고 우리를 위한 것임을 가르쳐주고 계십니다. 그리고 이 어둠이 가득한 14장의 마지막 절에는 닭이 울고 있습니다. 여러분, 닭이 울면 어떻게 됩니까? 새벽이 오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 이제 드라마 바이블 마가복음 14장을 들으시면서 예수님이 걸으신 이 어둠의 길을 한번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 어둠 속에서 오늘 우리가 맞이하고 있는 어둠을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나 거기에서 끝나시지 말고 부활의 새벽을 예감해 보시기 바랍니다. 베드로에게 들려주셨던 그 닭의 울음소리 한번 들어보시기를 바랍니다.